광도마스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광도 마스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밝은 영역, 어두운 영역을 선택을 하죠. 이 쉽게 빠르게 선택하는 방법이 있어요. Alt Control 1, 2, 3, 4, 5 할 때 2, 3, 4, 5입니다. Control Alt 2 하게 되면은 이렇게 좀 선택이 되었는데 Control Alt 3을 한번 눌러볼게요. 아까 2보다 약간 넓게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Control D하고 Control Alt 4를 한번 눌러볼게요. 더 넓게 밝은 영역을 선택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5를 선택하니까 4보다 더 넓어요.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Control Alt 2 하게 되면 자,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면은 검은 부분은 영향이 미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. 이 흰 부분은 영향이 아주 많이 미치는